앞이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와, 저 마이산이 저기 그대로 보여요?
예, 예. 예, 이제 뭐 거리가 어디든 간에 그 가격대에 현장 건축을 한다는 게,
아, 가구도 다 있네요.
예, 지금 뭐 완벽한 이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여긴 따로 뭐 손님한테 내주도, 내줘도 되는.
그렇죠. 예.
오, 꽤 넓은데요? 어, 대여섯 평은 충분히.
다섯 평. 예, 예, 예. 예. <laughs> 아, 아무튼 갈, 갈수록 어떤 저희가 그런 가격적인 경쟁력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수덕하우징이. 어, 어. 할인, 예전에 그 할인된 가격으로 나도 제작하겠다, 이럴 거 아니에요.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무 분에 한해서는,
함께 가볼까?
아이고, 좋다. 네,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아, 지금 온 곳이 전북 진안입니다. 진안인데, 야, 앞에 풍경들이 이 단풍이 너무 이뻐가지고. 와, 이거 진짜 혼자 보기가 너무 아까운데? 아, 여기, 여기 계신 거예요? 아이고, 안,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야, 이, 죄송합니다. 제가 길을 잘 헤매가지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멀죠?
<laughs> 아, 예, 아니요.
아, 전북 진안, 저 마이산 바로 앞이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그죠? 오면서, 와, 저 마이산이 저기 그대로 보여요?
예, 예, 예.
진안읍 단양리요.
예, 단양리.
어, 여기 단양리에 대해 여기 아까 오면서도 보니까 여기 봐봐요. 여기 무슨 여기 단지인가요?
예, 예.
이거 세컨하우스 단.
예, 예, 단지 같아요.
이분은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예, 예. 모르겠어요. 이제 준공이 나면 사용 목적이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지금 임시적으로 잠깐 뭐 주말에만 한두 번씩 왔다 하는 그런 과정 같습니다.
예. 음, 스물다섯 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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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평이고요.
예.
지금 저희가 <laughs> 그 칠천구백 개 저희가 계약해서 직관만 해서 그렇게 계약을 해서 현장 건축으로, 예, 예, 평당 삼백십육만 원이면 <laughs> 사실 예, 이제 뭐 거리가 어디든 간에 그 가격대에 현장 건축을 한다는 게, 이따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삿짐이 조금 들어와 가지고 약간 산만하긴 해요.
가격이 칠천대예요. 어. 어. 그러니까 현장 시공이에요. 어. 예. 어, 어.
그 감안해서 좀 봐주시고,
예, 가만. 야, 삼백십육만 원에.
육만 원에, 예, 시공이 된 건데, 예.
야, 참.
<laughs> 아, 아무튼 갈, 갈수록 어떤 저희가 그런 가격적인 경쟁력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수덕하우징이. 어, 어.
어떤 경기가 많이 힘들어지고 또, 어, 자재비 상승과 그다음에 인건비 상승 여러 가지 요인들이 뭐 작용하고 있지만은 이제 회사 전체적인 매출이 많이 커지고 하다 보니까 움직일 수 있는 포지션이 많은 어떤 자금력이나 이런 경쟁력을 갖고 뭐 진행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어. 예. 음. 이거 보니까, 야, 확실히 이제 이동주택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에 이 매트 다 쳤어요, 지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그러면 요 기본 이 기초공사한 거는 별도로 생각을,
좀, 예, 예. 예, 예. 기초공사도 저희가 했어요.
아, 했는데 금액은 별도로 또 이제, 예.
예, 별도 금액으로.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고객님이, 예, 이제 준비하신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저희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음, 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훨씬 주말에 오셨을 때 가족들이 쉼터로.
예, 예, 예.
어. 앞에는 그러면 그 저 방이 하나 있는 건가 봐요?
거실이죠.
거실이요? 저 앞에요?
예, 앞쪽이 거실이고, 예.
거실이고, 음.
일 층에 이제 뭐 다용도실하고 방 하나에 거실, 이 층에 뭐 방 두 개, 욕실.
곧바로 들어가도 될까요, 그러면은?
예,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예.
어.
결국은 외부 보고,
사실, 오, 이렇게 넓, 넓네요, 입구가.
예, 아니, 뭐, 저희 전시장에 있는 사이즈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출입구가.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신발장이고, 지금,
음, 여기가 신발장이 하셨고, 아, 계단을 이런 식으로 하셨구나.
네, 네. 좀 이제 안에 화장실, 여기 거실.
어, 가구도 다 있네요.
예, 지금 뭐 완벽한 이사가 아니라
음,
일부 와서 이제 주말에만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 그런 환경입니다.
이거 뭐 화장지 하나 사오면 되겠네요. <laughs> 야, 이렇구나.
예.
어, 이쁘다. 음, 거, 아까 우리가 밖에서 봤던 돌출된 부분, 이 부분이 거실이.
네네네. 거실 겸 주방하고 예, 예, 예.
아, 제 뒤로 또 주방 있네요. 뒤 좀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아.
세컨 하우스다 보니까 그렇게 주방이 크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예, 예, 예. 보통 아파트 한 뭐 스물네 평 정도의 그런 주방 사이즈 된 거고, 여기가 소파, 그리고 어, 소파, 이, 이, 거의 이쪽에 창들이 이렇게 다 있네요?
예, 예. 네. 예, 예.
어, 이거, 어, 있으니까 또 다르구나.
예, 예.
밖에 산들, 단풍 진 게 다 보이고.
이제 위에는 픽스고 밑에는 프로젝트상으로 그냥 환기할 수 있는.
어, 똑같이 여기도 픽스, 여기 프로젝트 창으로 환기할 때는 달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이게 좀, 어? 여기 딱 하면 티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앉았을 때?
뭐 아직 세팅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아니요, 원래 이제 뭐 고객님들이 그렇게 요즘은 티비, 예, 요즘 뭐 핸드폰으로 모든 기능이 다 되다 보니까,
어. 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아니면 뭐 저 천장에다가 스크린 설치해가지고, 예.
예, 그럴 수도 있고, 이제 간접 조명 내놨네요.
응, 아니, 예, 스크린 내려오게 한 다음에 빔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뭐, 예, 많이들 그렇게.
예. 요즘 그렇죠. 영화관처럼 그렇게 활용도 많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요. 어, 야, 이거는, 아, 그러니까는 좋네요. 맨날 우리가 제작된 것만 딱 보고, 야, 이건 무슨 상상 속은 하게 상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본 건물, 그 주택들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가구 들여놓고 하면은.
예, 예,
야, 우리 보시는 분들이 더 훨씬 이해가, 어, 되겠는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아까 말씀하셨던, 예, 영림에서 영림 시 그냥 서비스로 <laughs> 대표님 서비스로 이거는 창을 해드렸다고.
예. 예. 전면 대창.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이것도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어, 밖에 소음이 전혀 안 들리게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여기다 아까 벽 두께도 꽤 나가는 것 같던데요.
예, 아니, 굉장히 여기는 약간 산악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튼 뭐 중부 단열 기준으로 맞춰서 여기는 뭐 두께가 예, 이십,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예. 음. 두께가 이제. 그런데 여기 이제 또 단열도 이제, 음,
<laughs> 예, 예, 조금 보강을 더 한 것 같습니다. 예. 추가 단열 보강을.
함께 가볼까?
그것도 뭡니까?
다용도실인데요. 저 세탁기하고 그 보일러.
음, 보일러요?
예, 보일러.
아, 여기 그러면 보일러가 아까 엑셀 다 깔려가지고 일반 이제 보일러로, 가스로.
예. 근데 이게 가스가 들어오는 지역 같아요. 외부에 가스 설비를 해서 가스 보일러로 돼 있고 도시가스가 여기까지 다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음흠.
뭐 아마 이제 이 세, 세컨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미니 세탁기 큰 거라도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면 참 잔집 놓고, 예, 그죠?
예, 예. 수납 공간이 일단 많이 필요하니까요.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짱 박아놓기 이제 씨.
<laughs> 예.
<laughs> 어, 이분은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실 거니까, 어, 세탁기도 크게 이제 필요 없고, 집에서, 본집에서 세탁하고 여기는 주말에 왔다 갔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여기는 아담하게, 어, 사용할 수 있게끔 아까 하이라이트, 어, 삼 구를 이렇게 하셨고, 다 수납 공간.
예, 삼구. 네.
이거 냉장고는 이제 서, 어, 건축주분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딱 이 자리를, 어, 설계할 때 넣어놓게끔 더 큰 거 들어가도 되네요.
예. 예, 예.
어, 자, 이게 지금 스물다섯 평이잖아요. 밑에가 그러면 이 일 층이 이 바닥 면적은 열일곱 평으로 하신 거고, 쭉 가면은 여기 방인가요?
열일곱 평입니다. 예, 예. 예. 화장실입니다, 여기.
아, 화장실이, 음, 어,
예. 여기도 뭐, 이 정도 화장실이면, 뭐, 거실 화장실로 역할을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큰데요? <laughs> 어, 여기 창문이 있고, 위에 팬도 있고, 음, 비데는 뭐, 아까 여기 본데 바닥 보니까 얘가 강화마루, 네, 이거는 이제 기본 그, 건축주분이 추가로.
예. 네, 환기팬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예, 예, 맞습니다. 강화마루. 이것도 아마 서비스인 것 같아요. 아까 예, 창호하고 제가 두 가지를.
아, 그래요? 몇 가지라고 하시던데, 그러면 시스템 창호랑 강화마루랑, 야, 이거 막 해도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두 가지는 제가. <laughs> 아, 이 층 계단실이고요.
<laughs> 여기는 그러면, 아, 계단, 아,
예, 계단도 저 멀바우로 예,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 계단 밑에 공간인데 원래 전시품에는 이 문이 없었어요.
음, 음,
저희 전시장에 이 문을 이제 추가로 이렇게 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뭐, 뭐 잡다한 물건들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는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예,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뭐 일 층의 작은 방 여기 보시면 작지만 아담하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요. 무조건 꼭 필요합니다. 어, 방. 아, 라라라라 이러면 음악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악? 어,
침대가 이 세팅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조그만 가구, 창이 양쪽 돼 있다 보니까 뭐 채광도 잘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음, 일 층에 여기 방이 이제 하나, 위에가 그럼 방이 또 두, 아, 위에 두 개예요?
예, 두 개. 예, 두 개예요. 이보다 더 큰 게 있어요.
이거 더, 아, 그래서 여기 이제 저 작게 하셨나?
예. 이 층에는 방에 화장실이 딸린 게 있고.
야, 야, 일단 이 건축주님 지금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laughs> 예, 그러죠. 예, 쉽지 않거든요, 사실.
아, 그러니까요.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다 보니까 집을 지어놓고 남들한테 집을 보여준다는 그 자체가 사실은 어, 진짜 답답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방이 작지만 작지 않으면서 알차고 아담한 어떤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화재 경보기가 다 있고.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기 필름 난방이 아닌, 예, 가스, 보일러, 습식, 예, 시멘트로 해가지고.
예, 예. 그건 습식으로 해서 예, 예. 예, 예, 예.
음. 자, 여기가 오늘 그러니까 그걸 또 원하는 분들이 왜?
이제 현장 건축이다 보니까 가능한 거죠, 사실. 예, 예. 아니, 많이 있습니다.
자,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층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 층 올라오시면 먼저 이쪽 뭐 작은 방 일 층하고 같은 동일한 크기에
아, 아, 이쪽이 방인데 지금 앞에 정면에 여기 픽스창 있어가지고 기분을 환하게 <laughs> 하는, 이게, 이게 놓칠 수 있는데 이런 거 포인트입니다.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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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이렇게 돌면은 방이,
예.
음,
여기도 이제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고객님들은 이쪽을 뭐 드레스룸도 활용할 수 있던 네, 잠도 잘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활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쪽을요. 음,
여기도 앞뒤로 마창이 들어서 진짜 저 뭐지 마이산에 <laughs> 어떤
예, 제 정면은 딱 보이네.
예, 예, 봉우리 두 개가
야, 이거는 그냥 여기 있으면은, 어, 어, 아, 그거 화, 어, 웃음소리 오랜만에.
환상적이죠.
<laughs> 야, 여기 이 자리 좋구나. 야, 이거 우리가 이걸 분양하려고 지금 뭐 촬영하는 건 아니고, 그, 어, 뭐 분양이라면 이 땅이 너무 좋습니다 막 이럴 텐데, 어, 땅은 땅은 전혀 관련 없고, 요 잘 만들어진, 어, 이 주택 수덕하우징에서도 요즘에 현장 시공으로 대부분 하고 있다.
그렇죠. 사용 목적으로. 예, 예, 예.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쪽도 이제 계단 여기를 오픈 시켜 놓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도 다용도 식기 꺼놓을 수도 있고, 네, 그런 용도로 좋을 것 같고요.
오, 음, 음, 음. 여기가 방이잖아요. 여기도 방이잖아요.
예, 방인데 이제 네네 방하고 이제 방 안에 딸린 화장실하고 예, 예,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크게 뺐나 봐요. 아, 화장실 따로 하나 있고. 아, 좀 더 넓구나.
예.
화장실까지 있으니까 여긴 따로 뭐 손님한테 내주도, 내줘도 되는.
그렇죠. 예. 지금 이 층은 이제 뭐 세컨로 활용하다 보니까 전기 온돌 판넬로 예, 예, 그렇게 독립적으로 방에 이렇게 뭐 필요에 따라서만 쓰시면 예,
어. 아, 이 층은 따로. 야, 야, 여기 이쁘네요. 여기는 그 동화책에 나오는 딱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 예, 예.
어, 픽상이긴 하지만, 어, 이 액자 형식으로 했던 요 창에 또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크지 않으면서 굉장히 방 크기에 걸맞게끔 이렇게
어.
아, 이, 야, 이게, 이게 단풍 지금 마지막 철, 어.
아, 그렇죠. 예, 예, 예. 아마 여기 오면 아마 사계절을 바로 피부에 와닿게 느끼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이분은 여기 어떻게 하셨을까요?
<laughs> 네, 예.
자, 이거는, 어, 수덕.
아니, 고객님이 직접 이렇게 뭐, 뭐 신발하고 화장지 어떤 쉽게 문도 개표되는 그 타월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여기. 네, 알겠습니다. 건너.
베란다 한번 볼까요? 아니,
음, 오, 베란다가 예전에 제가 한 네 평짜리 베란다도 봤는데, 이거는, 오, 꽤 넓은데요?
예, 예.
어, 대여섯 평은 충분히.
평, 다섯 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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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이것도 태양광으로 해가지고 불 들게 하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넓 크잖아, 이거.
네.
아, 뭐 일 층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해도 되지만, 위에서는 또 가볍게 뭐, 예.
그렇죠.
어, 다과, 뭐 차 한잔 마시고, 과일 깎아 먹고.
네, 동선이 이렇게 사방 넓다 보니까 또, 예.
이게 밖에 테라스가 이게 있으니까 이런 정취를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 층이니까 이게 또 가능한 거고, 일 층에서는 또 이 풍광을 못 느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일 층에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또 약간 뭐 이 층에서 이렇게 보는 거하고 느낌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어. 어. 아, 또,
그래서 이렇게 작은 테라스라도 하나 있는 게 많은 어떤 그 집을 갖고자 하는 분들의 로망 같아요.
음.
또 크고 작고가 아니라.
일단 내려가서 마지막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네. 야, 일단, 야, 삼백십구만 원. 지금 스물다섯 평이 칠천구백이면, 오우, 아, 삼백십육만 원.
삼백십육만 원.
칠천구백이면, 어, 어마어마한 거 아닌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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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죠. 지금은 조금 올랐는데 또 유튜브 찍으면 늘어질 거예요. <laughs> 오시면 그냥 또 시원하게 좀 해드려야지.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오, 밑에 내려와서 아까 제일 처음에 마음에 들었던 이 부분.
예. 예, 거실. 이 공간이 뭐 평소에 비해서도 적지 않은 거실을 안락한 그런 공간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층과 일 층은 느낌 달라요. 일 층은 되게 산뜻하다는 느낌.
네, 예.
어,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다시, 예, 느껴보고 싶었고 여기서 마무리하고자 했습니다.
예, 예.
일단 얘기하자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스물다섯 평이고 현장 시공 다 가능한 수덕 하우징이고, 그죠?
네네. 네네.
이게 칠천구백에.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은 단가가 사실 전시장에 올랐는데 그때 할인했을 때 계약을 하셔가지고 올 봄 정도에 계약을 하셔서 네, 지금 현재 끝내놓은 그런 작품인데
아, 그럼 올랐는데 지금 이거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말씀을 하신 거네.
<laughs>
그럼 이걸 보시는 분들도 할인, 예전에 그 할인된 가격으로 나도 제작하겠다 이럴 거 아니에요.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무 분에 한해서는 그렇게 하렵니다.
어, 어,
특히나 요즘 경기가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시고 집이 사실은 필요에 의해서 짓는데 어떤 이 경기 상황 때문에 하고 싶은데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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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무튼 스무 분 정도에 한해서 그 <laughs> 금액에 같이 좀 삼백십육만 원에 이렇게 하고 나머지 이제 부대공사나 이런 부분도 별도로 하지만 아무튼 그 단가가 삼백십육만 원 단가가 전국 어디 내놔도 어떤 제품의 질적인 부분.
음. 삼백, 평당 삼백십육만 원. 음, 음, 그렇죠.
저희 수덕이 사실 요즘 최근에 유튜브 이거지기 많이 찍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호평을 하고 계시고 <laughs> 너무나 또 저희가 에이에스 부분에 철저한 어떤 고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에이에스 확실하신 거죠.
에이에스가 예, 두 팀이 형성돼서 긴급 출동해서 저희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아무튼 앞으로도 많은 <laughs> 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